이럴 줄 알았어. 또 날 찾아냈구나.
아, 나타났다! 우린 네가 꼬마 요괴들의 동료인 줄 알았어. 근데 걔네들은 널 본 적이 없대. 넌 대체 누구야? 왜 우릴 겁주려는 건데?
하... 경고했을 텐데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당장 사라지지 않으면.
으이, 표정이 너무 무서워. 헤이조, 지금은 주변에 도구 같은 거 없지?
섣불리 행동하지 마. 우리도 널 위해서 이러는 거니까. 그 정도 요력으로는 우릴 겁주긴커녕 네 소멸 시기만 앞당기고 말 거라고.
요력?
네가 그걸 어떻게 알지?
물건에서 탄생한 요괴는 본체 밖에서 인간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지. 본체와 가까이 있을 땐 요력을 제법 사용할 수 있지만 본체와 멀어질수록 힘이 약해지고, 게다가 본체가 망가지면 그로부터 탄생한 요괴는 완전히 사라지고 말아. 너는 사물에 깃든 요괴, 아니 츠쿠모가미라고 하는 게 나으려나?
그럴 필요 없어. 나도 이름이 있으니까. 난 한유다 치즈루야.
치즈루, 넌 왜 우리가 떠나길 바란 거야? 너도 요괴라면 외눈동자승 같은 다른 요괴들의 생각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게다가 우리랑 같이 아키츠 놀이를 할 때 즐거워했잖아. 마치, 마치 카마이와 무사 이야기처럼.
바로 그게 이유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희까지 괴롭게 만들기 싫은 거야.
어, 괴롭다니 무슨 뜻이야?
꼬마 요괴들한테서 카마이와 무사 이야기는 들었을 거야. 사실 그 이야기에는 너희가 모르는 내용이 남아있어. 두 분이 처음 만난 건 무사가 스물다섯일 무렵이었어. 십 년이 지난 후에도 둘은 어제 만난 것처럼 친근했지. 술을 마시고 유랑하고 비무를 겨루고 마음이 통하는 정도에서 점차 서로를 벗이라 여기게 됐어.
또 십 년이 지났고 무사의 검술은 극에 달해 카마이님을 뛰어넘었지. 놀란 카마이님은 그때부터 술도 끊은 채 수행에만 전념하며 다시 겨룰 날만을 기다렸어. 하지만 또 십 년이 흘렀고 무사는 나타나지 않았지. 남쪽에서 전란이 일어나 변방을 지키러 갔던 거야. 요괴에게 십 년은 눈 깜짝할 새라 카마이님은 깊게 생각하지 않으셨어. 그런데 다시 만났을 때 카마이님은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어. 예순다섯이 된 무사는 백발에 흉터 투성이었으니까.
이봐, 아직 검을 잡을 순 있는가?
나이가 많아 힘들 것 같구려. 실은 작별 인사를 고하러 온 거라오.
그런가? 그럼 한해 치킨에 한판 하는 건 어떤가?
그것도 좋겠구려.
무사는 전력을 다했지만 체력 부족으로 금세 지고 말았어. 카마이님은 하고이타를 내려놓고도 한참을 침묵하다가 길게 한숨을 내쉬었지.
아, 아쉽군.
기대가 아쉬움이 되기까지는 불과 몇십 년도 걸리지 않았어. 카마이님은 그대로였지만 눈앞의 친구는 늙어 있었고 만남의 기쁨은 결국 아쉬움이라는 독약으로 변해버렸지. 어떤 일은 제삼자에게 더 명확하게 보여. 그 모든 걸 옆에서 본 나는 잔혹한 이치를 깨달았지. 우릴 애석하게 하는 일은 처음부터 일어나도록 정해진 일이었단 걸. 우리 요괴와 인간은 수명도 천성도 다르지만 같은 땅에 살면서 서로 만나고 이끌리고 그러다 어느새 헤어지지. 그 꿈에서 깨어나면 영원한 그리움과 떨쳐낼 수 없는 고통만 남게 돼. 마음이 성숙한 대요괴들도 그런데 단순하고 선량한 작은 요괴들은 이별이 얼마나 괴롭겠어.
그래서 너는...
난 원래 이 해안가에 숨어서 내 수명이 다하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어. 그런데 그 아이들이 이곳에 아키츠 놀이를 만들고 날 깊은 잠에서 깨운 거야. 난 그 아이들이 카마이님과 인간무사의 전설 때문에 인간과의 만남에 한없는 기대와 열정을 품지 않았으면 해. 그건 과거의 실수를 반복할 뿐이니까.
그래서 유령 행세를 하면서 여기 온 사람들을 내쫓은 거구나.
그럼 해안가에 갇혔던 사람도 네가 한 거야? 왜 그 사람한테만 심하게 굴었어?
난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져서 평소에는 모아둔 도구로 사람들을 겁주곤 했어. 사람이 많을 땐 쉽지 않았지만. 근데 그놈은 욕심이 끝이 없었어. 아키치 놀이에 설치된 장식을 훔쳐서 비싼 값에 내다 팔려고 했다고. 그래서 놈의 버릇을 고쳐주려고 모든 요력을 동원해 벌을 준 거야.
그랬던 거구나. 이제 보니까 너 아주 정의로운 애였구나. 아, 맞다! 어, 근데 넌 어떻게 카마이와 무사의 뒷이야기를 아는 거야?
대답하지 않아도 돼. 난 다 아니까. 네 진짜 신분은 사실은 하고이타인 거 맞지?
하고이타라고? 아, 설마!
그래. 수백 년 전 요괴 카마이와 인간 무사가 아키츠 하네츠키에서 사용했던 그 하고이타 말이야. 강력한 요력의 영향을 받아 점차 의식이 생겨났고 그들의 이야기를 가장 가까이에서 본 증인이 된 거야. 수백 년의 시간 동안 요력은 유지됐을지 몰라도 하고이타는 낡을 대로 낡았을 테니 자기 존재 하나 유지하기 힘들어진 너는 도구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겠지. 게다가 내 추측이 맞다면 이 하고이타가 바로 세 번째 라운드의 목표물일 거야.
완벽한 정답이야. 아주 흥미로운 추리 잘 봤어. 세 번째 라운드를 통과한 걸 축하해, 꼬마들.
어? 미코! 게다가 무녀 언니도 있네? 실종된 거 아니었어?
죄송해요. 사실 이것도 야에님의 계획인지라.
<laughs> 어때? 다들 깜짝 놀랐지? 두려움이 미지로부터 온다면 상황은 복잡할수록 좋은 게 당연하잖아. 관계자마저 사라져줘야 담력 시험이 제대로 맛깔스러워진달까?
으이, 역시 우릴 일부러 겁주려는 거였어.
히토미, 넌 가서 사람들에게 담력 시험 종류를 알려. 승자는 정해졌으니까.
진실을 알아냈으니 난 이만 의뢰인을 만나러 가볼게. 그나저나 절도미수라. 어, 중죄는 아니지만 벌은 받아야겠지. 그럼 또 보자.
근데 미코, 하고이타를 세 번째 라운드의 목표물로 선택한 건 치즈루의 사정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야?
미코? 야에님? 당신은...
언젠가 호제궁을 따라 미카와 축제에 가서 아키츠 하네츠키를 하는 걸 구경하는데 그때 널 봤어. 당시 넌 아마 아직 인간의 형태 없이 의식만 갖췄을 때였겠지만.
생각났어요. 당신은 호제국님의 어깨에 있던 그...
<laughs> 그러다 얼마 전 해안가를 산책하는데 근처에서 익숙한 유력이 느껴지는 거야. 음, 아주 미약한 힘이었지만 그래도 난 널 찾아냈지. 넌 나무 위에 앉아 멀리 여행객을 바라보고 있었어. 네가 작은 목소리로 참아야 한다, 인간과 만나면 안 된다 라고 중얼대는 것도 들었고.
대체 언제요? 전 당신을 보지 못했는걸요?
힘이 그 정도로 약하니 당연히 날 발견 못할 수밖에. 사실 계속 자책했던 거지? 속으로 카마이와 무사가 맺어진 게 하고이타인 네 탓이라고 생각했잖아.
그땐 아직 이런 인간 형태가 아니어서 희미하게 의식만 있을 뿐이었어요. 두 분이 미카와 축제에서 만났을 당시 전 자랑스러웠어요. 저도 그분들의 이야기에 흔적을 남긴 거니까요. 하지만 두 분이 헤어진 후 전 카마이님의 잦은 한숨에 자책감이 들어 숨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다시 깨어났을 때 세상은 이미 달라져 있었죠. 야에님, 당신은 유명한 대요괴시니 저보다 많은 걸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여쭤보고 싶어요. 만남은 결국 이별이 되고 짧은 세월이 어느새 지나고 나면 남는 건 허전함과 괴로움뿐이에요. 그런데도 우리 요괴들과 인간의 만남이 정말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왜 없어? 넌 여행자와 아키츠 놀이를 할 때 기분이 어땠니?
즐거웠어요. 하지만
하지만 이성이 그건 잘못된 거라고 했다. 그거야? 사실 네가 말한 카마이와 무사의 이야기에는 남은 이야기가 더 있어.
그럴 리가요? 카마이님과 인간 무사는 그 후로 다시 만나지 못했을 텐데요.
그럼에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 그 무사의 이름은 야나기바시 타쿠토. 또 다른 신분으로는 창남 이신류의 창시자이기도 하지. 그 검술은 야나기바시가 카마이와 겨루던 중 깨달은 것들이라고 하는데 삼 대 종가 토미나가 마사나리 역시 카마이와 친구가 되었어. 오백 년 전 카마이와 토미나가가 함께 싸우던 마지막 순간에 토미나가가 사용한 검이 바로 야나기바시로부터 내려온 것이니 카마이도 과거의 아쉬움을 잘 달랬다 할 수 있지.
그랬나요?
네 말대로 우리 요괴들은 인간과 달라. 요괴들에게 인간의 수명은 너무나도 짧아서 잠시 머물렀다 가는 손님처럼 느껴지지. 하지만 만남으로 맺은 인연은 거기서 끊어지지 않고 새로운 방식으로 이어지고 있어. 그러니 괴로워 마. 좋았던 시절은 금세 지나가고 인생은 이슬처럼 사라지지만 그래서 더욱 놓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지금의 넌 이제 내 말을 이해할 수 있겠지?
예, 친구.
이토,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
헤헤, 벌써 히토미에게 자초지종을 다 듣고 왔지. 네가 마지막 라운드의 최종 승자라면서. 그리고 이분의 정체도 이젠 다 알아. 그래서 이 몸이 다른 사람들이랑 상의를 좀 해봤는데, 어? 넌 예전에 그 여자 여우잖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음, 난 신경 쓰지 마. 그래서 뭘 상의했는데?
<clears throat> 다들 잘 들어. 담력 시험의 끝을 축하하기 위해 우린 미카와 축제를 열기로 했어. 생각해보니까 꼬마 요괴들의 요력이 부족하면 내가 도와주면 되잖아. 이 몸 아라타키 천하 백귀의 왕 이토님께서 모두를 최고의 미카와 축제로 이끌어주시겠다 이 말씀이야.
역시 아라타키님!
어,
정말 괜찮을까?
당연히 괜찮지. 이번엔 이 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도울 거라고. 아야투 형씨도 온댔다니까. 지금 다들 재료를 모으는 중이니까 금방 축제 준비가 끝날 거야. 너흰 와서 놀 준비만 하면 된다고. <laughs>
아라타키님, 만세!
음, 축제라. 그럼 내가 빠질 수 없겠네. 나도 가야지. 아, 축제는 진짜 오랜만인데 술을 챙겨 나와서 다행이야. <laughs>
<laughs> 이토 녀석 가끔은 제법 믿음직하단 말이지. <laughs> 축제라니! 맛있는 요리들아, 내가 간다! <laughs>
좋아. 너희만 괜찮다면.
축제가 시작됐나 봐. 우리 빨리 가보자.